가지를 싫어하시는 분은 꼭 보셔야 합니다. 이거 보면 가지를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궁극의 가지요리인 지삼선. 가지는 속 부분이 많이 보이게 돌려가며 사선으로 잘라주어야 부드러운 식감이 됩니다. 감자도 가지와 동일한 모양으로 잘라주겠습니다. 피망도 큼직하게 잘라서 준비하겠습니다. 감자는 미리 삶아주세요. 다음은 양념을 만들어주겠습니다. 노두유 일 큰술, 굴소스 일 큰술, 간장 이 큰술, 설탕 일 큰술, 물 삼 큰술, 두반장 반 큰술을 넣고 섞어주세요. 전분을 사 큰술 넣고 표면에 골고루 묻혀줍니다. 백팔십 도의 기름에 가지와 감자를 넣어주세요. 서로 붙지 않게 저어주면서 튀기면 됩니다. 예열된 웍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과 다진 대파를 익혀주세요. 만들어 놓은 소스를 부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물 전분을 이 큰술 넣어주세요. 웍에 튀겨진 재료를 넣어주고 표면에 발라준다는 느낌으로 빨리 코팅을 해주세요. 빠른 시간에 해야 바삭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만들어진 재료를 접시에 담고 통깨나 땅콩 분태를 넣어 플레이팅 해주세요.